안녕하세요, 여러분. 앞에서 보여준 영상에서 위치가 변하는 물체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사람, 자동차, 자전거 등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위치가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요? 신호등, 도로 표지판 등은 그 자리 그대로 있었죠. 그렇다면 둘 중에 어떤 것이 운동하는 물체일까요? 맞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변할 때 물체가 운동한다고 합니다. 아니, 선생님, 운동이라고요? 운동은 건강을 위해서 몸을 움직이는 것 아니에요? 네, 그 의미도 있지만 과학에서 운동은 물체의 위치가 변할 때 운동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물체는 사람, 동물처럼 살아있는 것도 포함합니다. 그럼 다음 중 운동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일 번, 삼 번처럼 위치가 변한 물체입니다. 그럼 운동하지 않은 것은요? 이 번처럼 위치가 변하지 않았거나 사 번처럼 시간이 지나도 제자리에 있는 물체를 말합니다.
우리가 아는 운동과 다른 과학에서의 운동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물체의 운동은 물체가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과 이동 거리로 나타낼 겁니다. 예를 들어 자전거의 운동을 표현해 볼까요? 과학책 칠십육 쪽에 있는 그림에서 자전거는 어떻게 운동했나요? 일 초가 지난 뒤에 이 미터를 이동한 것을 보니 자전거는 일 초 동안 이 미터를 이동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운동한 물체는 위치가 변한 물체라는 것을 알았으니 칠십칠 쪽에 있는 그림을 보고 운동한 물체와 운동하지 않은 물체를 각각 찾아볼까요?
운동한 물체는 무엇이 있나요? 자전거, 자동차, 할머니가 있네요. 운동하지 않은 물체는 무엇이 있나요? 남자아이, 나무, 신호등, 도로 표지판, 건물 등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본 운동한 물체를 걸린 시간과 이동거리로 나타내 볼까요? 자동차는 일 초 후에 칠 미터를 갔으니 일 초 동안 칠 미터를 이동했네요. 할머니는 일 초 후에 일 미터만큼 위치가 변했으니 일 초 동안 일 미터를 이동했네요.
자전거는 얼만큼 이동했나요? 자전거는 일 초 후에 이 미터를 갔으니 자전거는 일 초 동안 이 미터를 이동했네요.
이처럼 물체의 운동을 표현할 때는 걸린 시간과 이동 거리를 이용해서 나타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물체 중에 운동하는 물체와 운동하지 않는 물체를 찾아볼까요? 구름이나 참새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위치가 변하므로 운동하는 물체입니다. 골대나 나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위치가 변하지 않으므로 운동하지 않는 물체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 등교 시간에 얼만큼 운동할까요? 학교에서 집까지 여러분의 운동을 걸린 시간과 이동거리를 이용해서 나타내 볼까요? 선생님은 학교에서 집까지 십오 분간 구백구십 미터를 이동합니다.
여러분들은 학교에 올 때 얼만큼 운동할까요? 지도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운동하는지 문장으로 나타내 봅시다. 확인해 보았나요? 그럼 여러분들의 운동 결과를 담벼락에 적어주세요.
오늘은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운동을 바탕으로 빠르기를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